음, 오늘은 우리가 빨라지는 어, 민주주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스님이 뭐 불교 이야기만 하지 왜 자꾸 정치 이야기도 하는자 이렇게 어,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어, 불교가 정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이 다 어, 불교와 더불어 어, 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우리나라가 참 빨리 민주주의에 토착화돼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윤석열 후보 당선인께서는 어 이제 국민들과 같이 소통을 하기 위해서 용산으로 이전한다 하는 그거는 아주 획기적인 일입니다. 우리나라가 경무대, 지금 말해가 청와대, 청와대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칠십 년 동안에 이제 그것을 그 완전히 귀족, 완전히 절대 권력의 상징이었던 그 장소를 타파하고 국민들 앞으로 다가오는 그것만 해도 상당히 좋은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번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옷값을 칠억 원치 옷을 해 입었다고 뭐 난리 법구통을 지어가지고 막 욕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는 어, 김정숙 여사의 옷 해 입었는 거 그걸 공개하라라고 해가 법원에서 어, 공개하라라고 판결을 냈습니다. 그런데 에, 청와대에서는 어, 항소를 했습니다. 항소를 하면은 지금 그 판결이 끝날 때까지는 어, 공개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그 항소가 오월 구일까지 넘어갑니다. 오월 구일 넘어가 버리면은 그 뒤에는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되어 가지고 딱 갖다 창고에 갖다 넣어 가지고 삼십 년 후에 그 옷에 입었는 금액이 공개되는 것입니다. 그때는 뭐 지금 살아있는 인물이 다 죽고 없을 때입니다. 이처럼 어 지금 현재 현직 대통령 부인의 어 옷값을 해, 그것이 얼마 들었는지 공개하라고 어 청원까지 하고 재판까지 걸어가지고 재판부에서 어 이, 승소를 해가지고 어 청와대에서는 불복하고 항소를 해가지고 앞으로 칠, 오월 구일까지는 공개가 되지 않으니까 아, 그거는 대통령 기록 보관물로 일 급 비밀로 들어가서 삼십 년 후에 예, 공개되니까 그 역사 속으로 어, 사무, 사무쳐 버리고 맙니다. 이처럼 우리는 어, 대통령 부인의 옷, 특별활동비를 썼는 내용을 공개하라라고 어, 재판부에 신청할 수 있는 그 자체만 해도 민주주의의 발전이 상당히 많이 된 겁니다. 앞으로 어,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앞으로는 탈탈 빨가벗기 가지고 탈탈 털리게 됩니다. 심지어 여러분들이 아다시피 예, 그 조국 대통령 어, 법무부 전 구, 법무부 장관의 부인이 예, 바로 형무소에 가가지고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 같으면 박정희 대통령 때 같으면 상상도 못합니다. 그때는 박정희 대통령 보고 박서방이라 하고 어, 욕을 한다든지 하면 바로 긴급조치 구, 구호로 형무소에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독재 정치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가 어, 우리나라는 민주주의의 발전이 아주 급속도로 어, 되다 보니까 그 앞에 많은 대통령들이 어, 따지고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이나 어, 또 어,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 같은 분들은 어, 희생이 된 겁니다. 갑자기 이 풀어놓으니까 민주주의가 아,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음, 상태 같으면은 문제가 다른데 갑자기 어, 일제로부터 해방이 되고 어, 이런 상태에서 민주주의가 뭔지도 몰랐습니다. 우리나라는 조선시대 때는 어, 한일 합방 때는 왜 국민들은 나라가 뺏기는 것도 몰랐습니다. 국민들이 이완용이하고 일본 총독부하고 도장을 찍어가지고 찍었는데 국민들은 나라 뺏기는 것도 몰랐어요. 이처럼 어, 그렇게 어렵게 살아오다가 지금 어, 이렇게 민주주의 발전이 엄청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북한 사람들은 뭐라 하나 하면 한국 우리나라 보고 왜 그, 그 동네는 싸움을 그렇게 하느냐 합니다. 싸움을 하는 데에서 발전이 있는 것이지 백 퍼센트 투표에 백 퍼센트 찬성하는 거 그런, 그런 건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 그 독재가 아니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뭐, 어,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다 보면은, 어, 이상하게 돌아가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윤석열 후보자께서 에, 국민, 에, 군인들에게 이제 국방의 의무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백만 원씩 월급을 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이거 허무 맹랑한 소리일지는 모르지만은 미국은 전 군인이 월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지금 현재 왜, 어, 우크라이나로부터 깨지느냐? 그거는 백 명이 있으면 오십 명은 징병, 그, 저, 저, 징병제고 오십 명은 모집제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가지고 월급 받는 사람이 절반이고 월급 받지 않는 사람이 절반입니다. 그런데 러시아의 군인들은 월급을 많이 받습니다. 그 월급 받는 사람들은. 그런데 이, 이 러시아는 지금 현재 군 생활이, 어, 징병제는, 어, 일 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우스운 이야기를 하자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만은 군 생활을 사 개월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까 사 개월 동안 어떻게 그가 훈련, 기초 군사 훈련 받고 그건 말이 안 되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에, 군대에서 보면은 중위가 최고로, 중대장이 근무하기가 최고로 어렵답니다. 옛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뭐 구타 사건 기합 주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뭐 문 대통령께서 뭐 군 생활을 갖다가 완전히 그냥 뭐 편하게 만들어 버려 가지고 기합도 줄 수 없고 조금만 기합 주면은 바로 그냥 막, 어, 뭐 인터넷 올리고 하니까 언제는 뭐 군대 저 논산훈련소 같은 데는 조교들이 과거하고 달리 가지고 상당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적, 우리나라의 적은 누구냐 하면은 과거에는 바-, 북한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문 대통령이 와가서는 우리나라 주적이 북한이 아닙니다. 홍준표 국회의원이 문 대통령에게 우리나라 주적이 뭡니까 하니까 대답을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아, 구-, 저 군인들은 지금 현재 완전히 기강이 해이해져 가지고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에, 러시아가 일, 어, 미국, 어, 우크라이나 전쟁을 쳐들어갔는데 최첨단 최고의 좋은 무기를 가지고도, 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한테 깨지는 이유는 바로 징병제와 모집제가 섞여 가지고 통솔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군대 들어가면은 일병이 뭐 상병한테 막 뭐 조상 섬기듯이 하지만은 미국은 사병들이 하사관한테도 인사 안 합니다. 서로 이렇게 잘 조화를 그, 어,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에, 북한과 아주 가깝게 직면하고 있기 때문에 에, 새로 당선인께서는 어, 좀 잘 과거와 같이 에, 반공의식을 투철하게 시켜가지고 우리의 생존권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로 쳐들어갔을 때에 과거의 이 차 세계대전 때만 하더라도 예, 전쟁은 어떻게 쳤나 하면은 군단별로 쳤습니다. 옛날 전쟁은 군단입니다. 군단이라 하는 거는 뭐 오 개 사단 내지 열 개 사단이 일 군단으로 봅니다. 그런데 예, 우리나라 육이오 사변 때만 해도 어, 사단 전쟁을 쳤습니다. 몇 사단은 뭐 춘천, 몇 사단은 뭐 경기도 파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쟁을 치고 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에, 저기 저 이라크하고 미국하고 전쟁을 칠 때는 연단, 연대, 연대별로 전쟁을 쳤습니다. 그런데 미국, 일본, 어, 저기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께서는 대대별로 시험을, 그 전쟁을 쳤어요. 어, 너가 우크라이나가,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그 독립이 됐습니다. 구-, 어, 천구백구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날, 어, 독립이 됐는데, 독립될 당시에만 하도 해도 탱크가 육천사백 대가 되고 핵폭탄이 천오백 개가 넘었습니다. 천구백 개가 넘었습니다. 그 다음에 비행기가 항공만 해도 천오백 대가 넘었고 군대가 칠십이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에, 친정부, 그 러시아 정부, 어, 추종하는 정부가, 아, 군림해가지고 나라가 완전히 망가뜨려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에, 그, 어, 우크라이나 군대는 이십만도 안 됩니다. 육군은 뭐 십이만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에, 크게 큰 성과를 거두고 세계적인 전쟁사의 기록을 남기고 있는가? 그거는 바로 강한, 음, 그 국가에 대한 충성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미국, 미국에서 군사훈련을 저, 시켰습니다. 이 전쟁이 일어나기 전부터. 그리고, 어, 외국에서 옛날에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예, 이스라엘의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어, 유태인들이 막 고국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어, 어, 이 우크라이나도, 어, 외국에 나와 있던 군인들이 전부 고, 어, 국민들이, 예, 고국으로 돌아가고, 어, 그렇게 열심히 대통령도 도망 나오라 하는 것도 안 하고 굳건하게 지키는 반공의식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도 지금 현재, 예, 평화라 하는 것은 강한 힘이 있어야 됩니다. 불교도 지금 현재, 예, 불교의 신도들이 무너지고 있는 이 산 자체가 아, 내분이, 내부가 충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야기가 두서없이 왔다 갔다 하지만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틀림없이 우리 모두의 정신개조가 될 때에 우리의 자유를 지킬 수 있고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평안하게 안온하게 또 어, 아주 평등하게 더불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이 과거의 역사를 왜 보느냐 하면은 과거의 잘못된 역사를 정확하게 직시하고 앞으로 어, 미래지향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자는 것이 역사입니다. 비록 지금 현재 김정숙 여사의 옷값을 공개하지 않더라도 아, 아, 저렇게 어리석게 행동을 하면 저렇게 할 수도 있겠구나. 앞으로 대통령은 옷 같은 거 이런 거 사입을 때 조심하겠지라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게 된다면 모든 것이 여야의 충돌도 아름답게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모든 것을 정, 어, 좋은 쪽으로 또 어리석게 바라본다면 내 인생의 변화는 저절로 올 수가 있습니다.